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0년대생 아나운서 오리엔티드 국회 매거진 방송 국민앵커 아나운서 부장 이혜원입니다.
90년대생 아나운서 오리엔티드 국회 매거진 방송 국민앵커 아나운서 서한나입니다. 이곳은 국민앵커 강남 뉴스룸입니다.
올해는 한국과 중국이 수교한 지 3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나운서 오리엔티드 국회 매거진 방송 내셔널 앵커에서는 한중 번영 발전을 위한 미래 전망을 주제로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렸던 한중수교 30주년 기념 포럼을 다뤄보겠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팡쿤 주한 중국대사관 차석, 최진 대통령 리더십 연구원 원장, 김광진 전 청와대 정무비서관 등 각계 인사 200여 명이 온 오프라인으로 참석했었죠.
네, 맞습니다. 이날 대면 및 비대면으로 동시에 이루어지는 포럼에서는 한중 번영 발전을 위한 미래 전망을 주제로 한 이창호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위원장 기조 강연에 이어 이창호 중국 곡부사범대 겸직 교수가 미중 경쟁 중에서 한중 우호 관계, 그리고 김문준 공주대 교수가 한중 문화교류 활성화 방안을 발제했습니다. 한중수교 30주년 기념위원회 위원장인 이기수 전 고려대학교 총장은 한중교류촉진위원회는 한중 지식을 연마하고 창조적 응용이 가능한 전문인, 사회적 요구와 경제성을 고려하는 실용적인 사고와 응용력을 갖춘 실천인, 한중 미래관계를 이끌어갈 리더십을 갖춘 지식인을 양성하는 핵심 메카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중랑갑 성영교 국회의원은 한중수교 30주년 기념 포럼을 통해 향후 새로운 한중 미래의 30년, 60년, 90년을 준비하는 기틀이 마련됐는데요. 이번 포럼은 한국과 중국의 영속적인 유대 강화의 토대를 마련할 것이다 라고 밝히며 포럼의 의의를 밝혔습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30년 전 중한 양국 지도자들은 먼 미래를 내다보며 냉전의 질곡을 타파하고 수교라는 현명한 결단을 내렸고 불과 30년 만에 중한 관계는 무에서 유를 창조했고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다며 한중 수교의 의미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또한 중한 관계가 좋으면 양국뿐만 아니라 지역과 세계에 모두 이익이 된다며 한중 우호 협력의 의지와 결의를 지켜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중국 국제우호연락회 리우한무 상임이사는 한중수교 30여 년 동안 다양한 분야의 교류와 협력은 세계적인 성과를 이루었고 양국 국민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며 이후 세대를 위한 양국의 우호와 녹색 발전의 필요성과 양국 간에 해야 할 일들이 아직 매우 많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중국 산동대학 동북아학원 피령달 부원장은 한중은 장기적으로 평화와 발전이라는 대전제에 입각해 양국 관계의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야 한다며 한중 관계가 거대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이 지역 대환경의 평화 안정에 힘을 입은 바가 크다. 앞으로도 한중 양국은 계속 더욱 큰 발전을 추구할 것이며 국가 실력을 향상시키고 국민 복지를 증진시킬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네, 한중교류촉진위원회 박원희 총재는 한국은 새로운 윤석열 정부가 시작되고 모든 것이 새롭게 바뀌며 2022년 한중 세계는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다며 이 중요한 역사적 시기에 한중의 미래는 매우 밝을 것이며 한중 우호 관계는 더욱 굳건히 오래갈 것이라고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한중교류촉진위원회 공자 리더십 연구원 선종복 원장은 한중 국민들께 한중 번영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미중 경쟁 중에서 한중 우호 관계와 한중 문화교류 활성화 방안에 관한 정부와 민간 간의 실질적 협력과 교류를 증진시키는 방안들이 심도 있게 논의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날 포럼은 주한 중국대사관의 후원을 통해 장철인 서영대 교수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이동기 박사 한중교류촉진위원회 호남지회장, 김한준 박사 국토교통인재개발원, 장석 박사 북경대학, 김대유 박사 경기대 전 교수가 토론자로 나섰습니다. 이어서 우리나라와 중국은 포스트 코로나를 함께 열기 위한 지속가능한 상생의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그 방안으로는 전략적 소통 강화, 실질적 협력 강화, 한중 우호 증진, 밀접한 문화교류, 미중 경쟁 중에서 한반도 문제에 대한 협력 강화를 꼽았습니다.
이창호 중국 곡부 사범대 겸직 교수는 발제에서 미중 냉전 시대에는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간의 가치관 갈등이 이데올로기적 형태로 나타났지만 이번 세기와 앞으로의 세기에 해당하는 다양한 근대가 경쟁하는 시대에는 가치관에 관한 논쟁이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문화를 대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동기 박사 한중교류촉진위원회 호남지회장은 세계화로 인해 중국 경제가 몰락한다면 세계 경제가 몰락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국 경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며 중국은 전 세계 많은 나라의 전 세계 무역의 30%를 차지한다. 세계 많은 나라의 최대 무역 상대국 중국의 수입품, 수요가 하락한다면 이 모든 국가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오늘날 세계 주요 기업 가운데 95%가 그들의 공급망 일부를 중국에 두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네, 김한중 국토교통인재개발원 박사는 미중 간의 전략 경쟁에 대해 전 세계를 공간으로 하면서 과학기술 전쟁, 군사 경쟁, 지전략 경쟁으로 확산 심화되고 있다. 그 실현 가능성을 평가하고 한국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결과적으로 한국의 외교 안보 경제에 위기를 가져오지만 반면에 한국이 강국으로 부상할 기회를 제공하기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문준 공주대 교수는 발제에서 홉스테데 모형의 문화 비교로는 중국 문화의 이해를 돕는 장치로 매우 적합하다고 보여진다. 한국은 평등주의적 집합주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나 중국은 권위주의적 집합주의 경향을 지니고 있다며 중국은 혈연과 지연 등을 기반으로 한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 높은 값을 부여하고 사회주의 체제의 영향으로 중국적 특징이 형성되고 전형적인 다민족, 다문화 국가의 특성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네, 장석 북경대학 박사는 중국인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중국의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다. 중국 문화의 핵심은 중화사상이라고 할 수 있다며 중화사상이 다른 민족과 나라와 연관되면 화이지변으로 나타난다라고 말했는데요. 김대유 경기대 전 교수는 중국의 위해, 중국의 실용이성 역시 가정본위의 인치관계를 바탕으로 형성된 개념이고 실용을 통해 문화의 접점을 찾으려는 중화주의의 본질은 세계를 바라보는 중국의 관점이기도 하다며 중국의 국영기업은 민영기업의 원리를 채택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흔히 혼선을 빚고 있는 공산당 일당 독재의 파시즘적 시각에 근본적인 오류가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 이러한 기본 원리를 간과하게 되면 중국을 잘못 이해하게 되며 그 혼선은 왕왕 한중 간의 갈등 문제로 귀결되고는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장철인 서영대 교수는 좌장으로서 양국은 30년간 좋은 이웃이자 동반자가 돼 튼튼한 기초를 닦았다. 분쟁과 마찰은 있었지만 양국 관계 발전에 영향을 미칠 만한 큰 일은 없었다며 한중 양국도 각각 기회와 도전에 직면해 있고 공동 번영의 발전이라는 깊은 토대에서 양국 관계에 큰 파동이 생기지 않는다면 더 나은 미래가 있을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김대중 이희호 기념사업회는 뜻깊은 포럼에 성원을 보내며 한중교류촉진위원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한다며 축전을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중 번영 발전을 위한 미래 전망을 주제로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렸던 한중수교 30주년 기념 포럼 내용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한국과 중국의 수교 30주년 역사를 되돌아보고 또 향후에 지속가능한 양국 관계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였죠.
네, 맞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30년을 대비하는 전략적 협력과 교류를 위한 새로운 개선 방안이 마련돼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리엔티드 국회 매거진 방송 내셔널 앵커 이혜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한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